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일 기준 반포, 잠원동 주요 아파트 단지의 주간 시세 상위 열다섯 곳을 전달드립니다. 이번 주는 삼월 팔 일 주간 매매가 대비 변동폭도 함께 전달드리겠습니다. 래미안 원베일리 평균 오십칠억 오천, 여든일곱 건, 최저 사십이억 구천, 최고 칠십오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억 이천 상승했습니다. 아크로리버파크 평균 오십억 구천, 서른다섯 건, 최저 사십오억, 최고 오십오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사천 하락했습니다. 래미안 퍼스티지 평균 사십육억 이천, 스물아홉 건, 최저 사십삼억, 최고 오십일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구천 상승했습니다. 아크로리버 유신반포 평균 사십사억 구천, 서른다섯 건, 최저 삼십구 점 오억, 최고 오십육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이천 상승했습니다. 반포 센트럴자이 평균 사십사억 삼천, 스물세 건, 최저 사십일 점 구억, 최고 오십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 변화 없습니다. 반포자이 평균 사십이억 팔천, 쉰다섯 건, 최저 삼십육 점 구억, 최고 오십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억 사천 상승했습니다. 반포르엘 평균 사십이억 팔천, 열다섯 건, 최저 사십일억, 최고 사십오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구천 상승했습니다. 반포 힐스테이트 평균 사십이억 삼천, 일곱 건, 최저 삼십구 점 구억, 최고 사십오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억 삼천 상승했습니다. 반포르엘 이 차 평균 사십일억 육천, 결건, 최저 삼십구억, 최고 사십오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억 상승했습니다. 신반포자이 평균 사십일억 일천, 스물네 건, 최저 삼십팔 점 오억, 최고 사십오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천 상승했습니다. 반포래미안 아이파크 평균 사십억 구천, 아홉 건, 최저 삼십칠 점 구억, 최고 사십삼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억 오천 상승했습니다. 디에이치 반포라클라스 평균 사십억, 열일곱 건, 최저 삼십구억, 최고 사십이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억 상승했습니다. 반포리체 평균 삼십구억, 열세 건, 최저 삼십칠 점 오억, 최고 사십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억 육천 상승했습니다. 래미안 신반포리오센트 평균 삼십팔억 사천, 여덟 건, 최저 삼십육 점 오억, 최고 삼십구 점 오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억 오천 상승했습니다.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평균 삼십칠억 구천, 열한 건, 최저 삼십육억, 최고 삼십구억, 한 달 전 대비 평균가가 일억 삼천 상승했습니다. 반포, 잠원동 아파트 매매가 정보는 매주 업데이트됩니다. 많은 관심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